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6월 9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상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본문에서 야고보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기도할 것을 말하고, 두 번째는 기도할 것인데 함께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신자에게 참 많은 유익을 줍니다. 가장 먼저 신자의 신앙을 견고히 해서 세상으로부터 받는 고통과 유혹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이것은 기도의 개인적인 유익이죠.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서 함께 기도할 것을 권면합니다. 제가 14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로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청받은 장로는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16절의 말씀에서는 서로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요. 야고보는 개인적인 기도를 넘어서 공동체적 기도를 성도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인적인 기도가 공동체적 기도보다 더 낫고 공동체적 기도가 개인적인 기도보다 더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의 기도는 각기 다른 유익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기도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개인의 신앙, 믿음을 견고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공동체적 기도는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이 공동체적 기도에 대해서 그 유익을 알기 위해서는 교회에 대해서 먼저 나눠야 하는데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직분자를 세우셨고 그 직분자들로 하여금 각기 다른 일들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가르치는 자로, 구제하는 자로 등등 말입니다. 따라서 이를 토대로 수많은 공동체들이 교회 안에서 생겨났고 공동체 안에서의 교제가 활발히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모여진 공동체 안에서는 다양한 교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같은 관심사로 교제하기도 하고 떡과 잔을 가지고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기도 하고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방식의 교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교제하는 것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죠. 성도의 화합입니다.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모인 공동체가 우리는 어떤 공동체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 모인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성도들을 교회로 모으시고 공동체 삼게 하셨을까요? 서로가 서로의 신앙적 기둥이 되어주기 위함입니다. 말씀으로, 찬양으로, 그리고 기도함으로 서로의 신앙을 서로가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본질입니다. 떡과 잔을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더욱 중요한 것은 신앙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야고보는 병든 자들에게 그 병을 숨기지 말고 장로에게 청하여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한 것이죠. 야고보가 살았던 그 당시에는 병에 걸리면 그것이 죄 때문에 병에 걸렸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병든 자도 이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병에 걸렸구나. 심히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공동체 모임에 출석하지도 못할 것이고 심지어는 교회에 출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을 저버릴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병든 자를 바라보는 공동체원도 비슷한 생각일 겁니다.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병에 걸렸구나. 우리 모임에 저 죄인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병든 자를 차별하며 자신의 신앙을 낮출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야고보는 이러한 자들에게 병든 자가 있거든 너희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할 것을 권면합니다. 서로 기도하는 것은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서로의 신앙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의 본질이죠. 병에 걸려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병에 걸린 자들을 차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공동체적 신앙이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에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는 각 부서들의 모임이 있고 그리고 다락방의 모임이 존재합니다. 이 모임이 교육을 위해서 모인 모임이기는 하지만 서로를 위해 서로가 기도하는 신앙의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 속에서 서로 기도하며 기도의 유익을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시고 열심을 다해서 참석하시고 교제하시며 서로가 서로의 신앙을 잘 세워나갈 수 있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어 고백하는 신자들의 모임입니다. 그 신자들 모임 가운데 공동체가 있게 하셨고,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교회의 공동체로서 서로가 서로의 신앙을 지켜줄 수 있도록 합니다. 주님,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신앙을 잘 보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옵기는 서로 기도함으로 공동체를 이끌어 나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임에 참석하기를 힘써하게 하시고 모임 가운데에서 자그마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